오늘은 풍차 이어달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풍차 이어달리기 처음에 모습은, 경기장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어떤 원이나 트랙을 만드시면 됩니다. 보통 저는 접시콘을 이용해서 이번에 했거든요. 백회가루를 이용해서 그리셔도 되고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기존의 운동장 트랙을 이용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각 모둠별로 위치시키면 되는데요. 원을 작게 만드시면 한 3개 모둠 정도 하면 재밌고, 크게 만드시면 6개 모둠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모둠별로 아이들한테 번호를 정하라고 하세요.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순서대로 쓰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 첫 번째 주자가만 원 밖으로 나오고 나머지는 원 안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충돌할 수 있어요. 준비물은 배턴을 하나씩 들고 있어야 돼요. 배턴으로 이제 이어달리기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교사가 휘슬을 삑 한번 불면은 첫 번째 주자가 시계 방향이든 시계 반대 방향이든 출발을 하면 됩니다. 저는 시계 반대 방향을 했고요. 우선 한 바퀴 도는 게 기본 포맷이에요. 한 바퀴 돌고 나면은 그 다음 두 번째 주자가 앞에 나와 있고요. 배턴 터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뛰면 되겠죠. 두 번째 주자가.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주자는 저 뒤쪽에 가서 기다리면 됩니다. 이게 오리지널 풍차 돌리기 첫 번째 버전이에요. 이렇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앞에 사람을 터치할 때까지 계속 도는 거고요. 앞에 모둠을 터치하게 되면 앞 모둠을 잡은 모둠은 2점을 얻게 되고 경기가 끝나게 되겠죠. 잡힌 모둠은 0점, 상관없는 모둠은 1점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점수를 계속 누적하게 되면 아이들이 즐겁게 운동을 할 수 있겠죠. 이게 익숙해지면은 이제 변형 풍차 돌리기를 하는데요. 두 번째 활동입니다. 이거는 교사가 휘슬을 삑삑 하고 불면은 방향을 바꾸면 돼요. 처음 시작할 때는 휘슬을 삑 한 번만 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겠죠. 아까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주자가 배턴을 이어받고 그 다음에 달리겠죠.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아이가 이 아이를 따라잡으려고 해요. 그러면은 이때 휘슬을 삐삐 하고 불어주는 거죠. 그럼 방향이 바뀌면서 가게 됩니다. 그럼 이때 잡히려던 친구가 오히려 그 상대방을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서 게임이 상당히 역동적이고 재미있어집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달리기를 잘하는 아이들이 나중에 일방적으로 못하는 아이들 잡는 경우가 계속 발생하는데 그런 경우를 발생할 수 있어서 되게 재미있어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풍차 이어달리기 설명했습니다. 이상입니다.